그거 참 그 하나 진짜로 바르게 지금 잡아놔야 되겠네. 우리가 상자들 중에서 특이한 재주들을 다 가지고 왔는데 살림을 할 수 있는 상자들이 있고 공부를 해야 되는 상자가 따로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살림을 해야 되는 이 상자들은 공부가 다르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내가 수행을 하면서 정신을 맑히고 자연의 힘을 끌어다가 요 세상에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틀린 거예요. 어. 그러면 저 이 판은 말이죠. 내가 이 차원의 기운을 바르게 받을 줄 알도록 뇌를 갖추어야 돼. 어, 이게 이제 수행성이죠. 수행성은 깨끗해야 됩니다. 아, 모름지기 깨끗해야 된다. 어, 깨끗하고 그 이게 저 밖에 이렇게 엉뚱한데 내가 부딪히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안 부딪히고 수행하고 공부를 하는 중에서 그걸 다 이해가 되도록 해버려야 된다는 거죠. 공부 속에서 이해가 안 되면 부딪히면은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어찌 안 부딪혀가고 스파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분쟁이 일어나는 거거든. 이해가 안 되니까 싸움이 일어나고 그게 내가 이제 생각에 지금 이게 뭔가가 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요, 요걸 좀 정리를 좀 이렇게 그 일부를 해놔야지 이게 이해가 잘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절을 운용을 한다고 둡시다. 운용을 한다라고 들면 전부 다 수행을 해야 되는 줄 알고 앉아 있었는데 조금 있으니까 이게 어떤 분류들은 이걸 무언가를 이렇게 중생한테 다가가자. 어? 그리고 이래 하니까 이제부터 개방을 합니다. 개방을 하는데 음양이 맞아야 되는 거죠. 어? 근데 개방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살림을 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하고 살림을 해버리면 이걸 이 수행자들을 이용을 해갖고 돈벌이에 신경을 쓰는 거죠. 어. 이 살림만 하는 사람이 있어갖고는 중생이 안 갑니다. 어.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힘을 받아서 우리가 몸이 아프면 몸을 낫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든지, 어. 뭔가 이게 미래를 알아맞히고 이런 것들을 해준다든지, 그 사람이 답답하고 어려운 것들을 못 푸는 것들을 영적으로 전부 다 이게, 이게 풀어준다든지 이런 걸 해야지 사람이 가는 거거든요. 그걸 안 하는데 사람이 안 가요.
어, 어, 그래 스님들도 이렇게 영문이 열려야지. 그렇게 해갖고 내가 어려우니까 가니까 뭘 집어주고 뭔가를 나사주고 해야 사람이 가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이제 이 두서가 없다 보니까 내가 이게 처음에 이렇게 영문이 열려가지고 공부를 하라고 영문을 열어줬잖아요. 열어주니까 사람을 내가 접하는 겁니다. 내가 접하니까 처음에는 돈을 주면서 봐달라니까 아, 우린 돈 안 받으면 돼 하거든요. 이제 깨끗한 거죠. 어, 돈을 받으면서 사람을 봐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가 영적인 힘은 돈하고 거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 한데 우리가 이걸 내가 먹고 사는 것도 내가 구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받는 거죠. 처음엔 살 몇 대 받았다가 아, 아, 조금 있으니까 이제 뭐 사 입어야 되니까 또 옷, 옷을 사 입어야 되니까 옷을 뭐 가오락 할 수 없으니까 돈을 받아가 또 사 입어야 되고 어, 뭔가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 살림판이 되는 거죠. 이게 수행자가 이판 사판 같이 하는 거죠. 어, 지금 이 세상은 수행자가 이판 사판을 섞어서 지금 놀고 있단 말이죠. 이러니까 어떻게 되냐? 너는 능한 것이 이판인데, 너, 너한테 가지고 있는 이 기운은 이판인데 사판을 지금 섞어서 하니까 사판은 네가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이래서 뭔가 꼬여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재주가 있는 자들이 사판을 하는데 또 고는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능하게 사람들을 잘 대하고 이게 부다치지도 안 하고 뭐 이렇게 살 이렇게 이제 요는 사람들이 하는데 이 사람들이 또 앞에 앉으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또 이 판을 활용해 가지고 살림을 꾸려나가니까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도 모르고 지금 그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전부 다 세상에 이제 모순이 다 드러나는 거죠. 수행자는 수행을 해야 되고, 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똑바로 하려고 하면 내가 근본부터 하나 대충 설명해 놔야 이해가 갈 겁니다. 갑자기 이거 설명하는 게 요, 요게 작은 일이 아니거든요. 만일에 일을 잘 한다라고 보고 공부를 바르게 했다라고 보면 이게 수행자는 수행만 하게 놔둬야 돼요. 어, 어, 그렇게 하고 깨끗하게 내가 영적인 힘이 있잖아요. 어, 우리가 영적인 힘이 있는 수행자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살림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공부를 하고 깨끗이 이렇게 영적인 힘을 그 가질 수 있도록 요래 놔놓고 손님이 오잖아요. 이렇게 그 진짜 그 우리 중생들이 오잖아요. 오면은 이 사람의 어려움이 무엇인지 대충 일벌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는 내가 이렇게 물어서 같이 나눴습니다. 아, 나누어 가지고 이 사람은 잘 알았습니다. 이러고 보내는 거죠. 다음에 언제 이렇게 오시도록 그렇게 해놔놓고 어, 앞에 이게 지저분한 소리는 내가 다 들어야 되는 거죠. 다 듣고 신의 일을 하고 영적인 힘으로 일을 하는 사람은 지저분한 소리를 저 사람한테 들으면 안 돼요. 어, 뭐가 뭐 이렇고 저렇고 이건 들으면 안 되고 내 앞에 딱 오면요. 아, 당신은 무엇이 문제입니다. 탁탁탁탁탁. 이래. 응? 요것만 딱 내리주고, 어, 그러면 이제 요, 요, 저, 사판 요 공사하는 사람이 있죠. 여기 이제 요 사람과 우리 수행자와 누가 맞겠다라는 걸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어머, 이 사람은 재물 때문에 왔으니까. 어, 저 재물에 대해서 공수만 딱 나오는 거죠. 어, 이 사람은 아주 그 내가 그 직위, 어, 그 권력, 뭐 요런 거 욕심이 있어서 온 거니까 요런 것만 이렇게 봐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수행자들이 전부 다 기운 받는 게 다 틀리거든요. 지리 박사도 있고, 그 저 양명도사도 있고, 어, 또 이렇게 그 이게 권세 이런 거를 만지는 사람도 있고, 나라 대신 이, 이게 다스리는 있고 대신도 있고, 전부 다 틀리단 말이죠. 그럼 기운이 다 틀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누구하고 지금 맞으니까 여기 이제 요, 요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공사하는 사람들은. 어, 그래서 이, 이 사람을 잘 이렇게 그 어려움을 잘 끌어내 가지고 공부할 거는 공부하면서, 어, 당신에 대한 것을, 어, 오늘 그 인연을 만나서 좋은 말씀을 들어라. 이래가지고 탁 그 같이 이제 앉도록 자리를 해주니까 탁탁탁탁탁 쫙 내려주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하면서 이런 거 모지된 거는 예, 잡아나가고, 어, 요런 것들은 힘은 갖추어 나갈 수 있도록, 어, 요런 거 전부 다 기도 올려서 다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공부합시다. 요렇게 해갖고 이 질서를 잡아 나가야 되는데, 이거는 뭐 내가 신줄이 조금만 내리면 그만 앉아갖고 그냥 공사판까지 다, 이판, 사판, 공사판까지 다 해먹는 거죠. 어, 요러니까 이제 공부가 더 안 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어, 중생들 이야기 다 들어가면 그게 또 내가 또 꼬시게 들어가요. 또 이, 이게 또 뭐 신받은 사람이 있죠. 사기꾼한테 사기를 당한다. 참 기가 찹니다. 응? 어, 제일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경찰이 사기를 제일 잘 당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경찰, 검찰, 어, 요는, 이, 이, 이런 사람들이 사기에 제일 잘 당하는 사람들이에요. 사기꾼을 재판하고 사기꾼을 탁 이렇게 지금 대하고 있으면 내가 거기서 사기 당합니다.
취재하고 문초하다가 있죠. 요 사기꾼하고 급수가 비슷해지니까요. 여기 살살 당하다가요. 요, 요래갖고 요, 요, 요 사람을 살살 걸어가지고 오히려 내가 당하는 양반들이 많아요. 응. 단수가 있거든요, 이게. 어, 그렇듯이 이렇게 그 전바치가 사기를 당한단 말이죠. 어? 이게 왜? 그런 사람들이 오는 거거든요. 사기꾼들이요, 다 오는 거예요, 지금. 어, 점을 치러 오는 거는 전부 다 사짜들이 오는 겁니다. 잘 되려고. 어, 지 잘못한 거는 생각 안 하고 어려워졌으니까 오잖아요. 어려워진 거는 네가 잘못해가 어려워진 기라. 그걸 풀어달라고 지금 뭔가 이용하려고 온 거거든요. 우리를 이용하려고. 어. 와시면 전부 다 사기꾼이에요, 이게. 어. 분류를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지는 것 뿐이지. 너는 네가 잘못한 게 뭔지를 지금 그래갖고 어려워진 걸 이거를 지금 찾아서 이걸 바로 해야 돼요. 어, 그러고 네가 모르니까 어, 이런 거는 가르쳐 주는 것이고, 어, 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공부를 해야만 돼. 그래가 좋아져야지 두 분 다시 네가 이 어려움 올 일을 안 하고 살 거 아닌가 봐. 내가 도와줬다면 네가 다시 어려워지지는 말아야지. 어, 그게 이 판, 사 판 하는 일이 다른 겁니다. 이게 공사예요. 공사. 어? 이 판, 사 판이 하는 일을 바르게 해서 공사를 지금 벌이는 거거든. 사람을 하나 만드는 공사는 공사 중에 제일 큰 공사입니다. 어, 이게 지금 이게 뭐 사찰이라든지 도량이라든지 이런 데서 하는 일이거든요. 어, 이렇게 이 판은 수행자, 응? 어, 사 판은 살림을 꾸려 나가는 거죠. 살림을 꾸려 나가려면 이 사람들이 공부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판들을 잘 이게 이 그 영적인 차원계에서 이렇게 깨끗한 기운을 받을 수 있도록 이 환경들을 잘 만들어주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백성들이, 어, 저 중생들이 이렇게 요, 요 공사가 여기에서 이 힘이 필요한 분들이 오는 거거든요. 오면 이게 삼원일치가 잘 돼갖고 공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공사판은 이 판도 사 판도 둘이만 있어가 되는 게 아니고, 이, 그, 저, 요, 오는, 요, 요걸 쓰기 위해서 오는 요, 요, 이제 그, 저, 이 제자들이 같이 와가지고, 어, 요렇게 삼원일치가 돼서 공사가 벌어지는 공사판이 되는 거죠. 어, 어, 요거지. 상대 없이 공사는 안 일어나는 겁니다. 이 판, 사 판만 갖고 공사가 안 일어나. 이게 필요한 사람이 와서 공사가 일어나는 거야. 어, 이, 이게 이제 이 판, 사 판, 공사판입니다. 이게. 어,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알고 이제 하나하나 질문을 해갖고 풀어나갑시다.